여러분은 어떤 트로트 스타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목소리, 외모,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 트로트 미남들의 매력은 정말 다채롭습니다. 2025년 팬들이 직접 선정한 트로트 남자 스타 탑 10이 발표되었습니다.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10명의 트로트 남자들이 상위권에 올라 그들의 팬들로부터 받은 뜨거운 사랑을 입증했습니다. 이 명단은 단순히 인기 순위에 그치지 않고 각 스타들이 쌓아온 오랜 커리어와 끊임없는 노력의 결과물입니다. 과연 이 순위는 당신이 생각한 그 스타가 포함되어 있을까요? 이번 기사에서는 팬들의 열띤 투표로 결정된 트로트 미남 탑10과 그들의 눈에 띄는 매력을 소개합니다. 당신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미남은 과연 누구일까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출처 2025년 트로트 팬 투표 결과 미디어 앰퍼샌드 팬 사이트 10위 손빈아 177.95표. 손빈아는 이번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10위에 올라 팬들의 큰 관심을 받았습니다. 그는 뛰어난 노래 실력과 더불어 뛰어난 외모로 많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스타입니다. 손빈아의 목소리는 감미롭고 감동적인 면모를 보여주며 언제나 안정된 가창력으로 팬들의 귀를 사로잡습니다. 그의 외모는 팬들로 하여금 그의 매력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카리스마와 진정성 있는 모습 덕분이다 라는 말을 자주 듣게 만들죠. 그의 팬들은 손빈아의 열정적인 무대와 매력적인 목소리에 대해 이렇게 평가했습니다. 손빈아의 목소리는 정말 감동적이에요. 그가 무대에 설 때마다 그 에너지를 느낄 수 있죠. 외모뿐만 아니라 손빈아의 무대 매너와 팬들과의 소통은 정말 멋져요. 손빈아의 매력은 단지 외모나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팬들과의 소통, 겸손한 태도, 그리고 항상 성실하게 무대에 임하는 모습에서 그 진가가 드러납니다. 그가 부른 곡들에서 느껴지는 감정의 깊이는 단순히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많은 사람들의 가슴에 남습니다. 특히 트로트에서만 느낄 수 있는 진정성과 감동이 그의 목소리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손빈아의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팬들이 남긴 댓글을 살펴보면 그에 대한 애정이 넘쳐납니다. 손빈아는 언제 봐도 완벽한 남자. 그의 노래는 내 마음을 울려요. 손빈아의 무대는 언제나 감동적이고 매번 새롭습니다. 이와 같이 팬들은 손빈아의 무대에서 느끼는 감동을 공유하며 그의 더 큰 성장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손빈아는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177.95표를 기록하며 10위를 차지했으며 그를 향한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인기 속에서 손빈아는 앞으로 더 많은 팬들에게 자신의 매력을 펼칠 예정이며 그의 미래는 더욱 빛날 것입니다. 다음 순위에 올라갈 트로트 스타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손빈아 외에도 여러 인물들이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으며 순위를 다툴 것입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따라가 보세요. 9위 이찬원 217.831표. 이찬원은 그가 보여주는 젊고 신선한 에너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트로트 스타입니다. 그의 특유의 밝은 미소와 젊은 감각은 언제나 무대에서 빛을 발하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한계를 뛰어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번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는 217.831표를 기록하며 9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찬원은 매번 무대에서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며 그가 등장할 때마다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찬원의 노래 스타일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그만의 특별한 음색과 감성적인 해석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노래할 때마다 감동을 느끼며 그의 목소리가 주는 따뜻한 에너지를 즐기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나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가 무대에서 보여주는 열정과 팬들과의 소통, 그리고 진심이 담긴 공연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 넘치고 활기차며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감정을 전달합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의 리더십과 무대 매너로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를 향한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찬원의 무대는 정말 대단해요. 항상 새로운 모습으로 팬들을 놀라게 해요. 이찬원의 에너지는 어디서 나오는 건지 그의 무대에서 힘을 얻어요. 이찬원은 그가 부른 곡에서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지평을 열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진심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그를 응원하게 만들고 그의 무대에서 펼쳐지는 신나는 에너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이찬원은 정말 특별한 가수예요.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고 힘이 납니다. 그의 웃는 얼굴을 보면 어느새 마음이 따뜻해져요. 이찬원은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217.831표를 기록하며 9위를 차지했습니다. 그가 향후 더 많은 무대에서 보여줄 모습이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이찬원의 음악과 무대에서 새로운 매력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에는 과연 누가 순위에 올라설까요? 계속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 8위 영탁 254.689표. 영탁은 그만의 독특한 목소리와 강력한 무대 매너로 트로트 팬들을 사로잡은 대표적인 트로트 스타입니다.
254.689표를 얻으며 8위에 오른 그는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강렬하고 감동적인 목소리는 어떤 곡을 불러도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무대에서 느껴지는 그의 에너지는 단순히 음악을 넘어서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합니다. 영탁은 특히 감정 표현에서 남다른 역량을 보여주며 트로트의 깊은 감성을 잘 전달하는 능력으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가 부른 곡 하나하나는 진정성과 열정이 느껴져 그의 노래를 듣는 이들은 언제나 감동을 느낍니다. 이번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8위에 오르며 그 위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영탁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만의 개성 있는 음악적 색깔을 만들어낸 가수입니다. 그는 트로트와 현대음악의 경계를 넘나들며 다채로운 장르를 섭렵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풍부하고 감미로우며 감정을 충분히 담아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가 표현하는 감동은 팬들에게 오랜 시간 동안 기억에 남습니다. 팬들은 그를 향한 애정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탁의 노래는 정말 마음에 와닿아요. 그가 부를 때마다 감동이 밀려옵니다. 영탁의 무대는 매번 기대돼요. 그의 목소리에는 뭔가 특별한 힘이 있어요. 영탁의 노래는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가 담아내는 감정과 이야기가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그가 부른 곡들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고 노래의 감동은 한동안 여운을 남깁니다. 팬들은 영탁의 곡을 통해 그의 진심을 느끼며 무대에서 전달하는 에너지는 언제나 최고조에 달합니다. 영탁의 목소리는 정말 특이하고 그 목소리로 부르는 노래는 그냥 평범하지 않아요. 항상 새로운 매력을 보여주죠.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뭔가 마음이 치유되는 느낌이에요. 영탁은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254.689표를 기록하며 8위에 올랐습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가 됩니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그 자체로 큰 인기를 끌며 그의 목소리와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입니다. 다음 순위에서 어떤 트로트 미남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계속해서 그들의 이야기를 확인해보세요. 7위 박지현 289.551표. 박지현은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독특한 스타일과 매력적인 목소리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289.551표를 기록하며 7위에 오른 박지현은 그만의 차별화된 음악적 색깔과 감성적인 목소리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매력은 물론 현대적인 요소를 잘 녹여내어 더 넓은 세대와 소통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박지현의 노래는 항상 신선하고 독특한 매력을 지니고 있어 한번 듣고 나면 계속해서 그의 음악에 빠지게 됩니다. 그의 음악은 때로는 서정적이고 때로는 강렬한 감정을 불러일으키며 그만의 특별한 음악적 색깔을 확립했습니다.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경계를 허물며 그의 노래는 언제나 새로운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인기는 그만의 독특한 음악적 접근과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그만의 스타일 덕분입니다. 그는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목소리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으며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 안에서 자신의 독특한 색깔을 찾은 점이 팬들의 큰 호응을 얻은 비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진지하고 성실한 태도로 임하며 그의 음악은 진심이 담겨 있어 팬들에게 진정성을 전달합니다. 이렇듯 음악을 통해 팬들과 소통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합니다. 박지현의 독특한 스타일은 팬들로 하여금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그의 감성적인 노래와 무대에서의 표현력에 큰 매력을 느끼며 그의 곡을 반복해서 듣게 됩니다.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그의 노래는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때로는 깊은 감동을 주는 특유의 매력이 있습니다. 박지현의 목소리는 정말 독특하고 그만의 스타일이 있어요. 노래를 들을 때마다 새로운 감동을 느끼게 됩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매력적이고 감정이 고스란히 전달돼요. 박지현을 사랑하는 이유는 그만큼 진심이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박지현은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289.551표를 기록하며 7위에 오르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새로운 모습과 음악으로 팬들과 만날지 기대가 큽니다. 그의 음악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전할 것입니다. 이제 남은 순위에서 더 많은 트로트 미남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들의 매력적인 이야기를 계속해서 확인해보세요. 6위 김희재 316.447표. 김희재는 그만의 세련된 외모와 차분한 매력으로 트로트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316.447표를 기록하며 6위에 오른 김희재는 단순한 미남을 넘어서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는 항상 고급스럽고 품격 있는 느낌을 주며 그런 그의 모습은 팬들에게 진정성 있는 감동을 선사합니다. 김희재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때로는 한층 더 성숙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을 잘 살리면서도 현대적인 요소를 잘 결합해 넓은 세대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음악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표현력 넘치는 무대는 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듭니다.
김희재의 인기는 그가 보여주는 고급스러운 스타일과 그의 음악적 역량에서 비롯됩니다. 그는 언제나 차분하고 진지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그가 부르는 노래마다 진심이 느껴집니다. 그의 음악은 감동적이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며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그는 꾸준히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더욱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김희재는 무대 위에서 자연스러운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그만의 독특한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마치 그와 함께 있는 듯한 편안함과 감동을 느낄 수 있어 팬들은 항상 그의 무대를 기대하게 됩니다. 김희재의 팬들은 그의 섬세한 표현력과 매력적인 외모에 열광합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매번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 사이에서 그는 늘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팬들은 김희재의 음악에 대해 깊이 있는 칭찬을 아끼지 않으며 그의 다음 모습을 더욱 기대하고 있습니다. 김희재의 목소리는 정말 부드럽고 노래의 감정을 잘 전달해요. 무대에서 그가 보여주는 품격 있는 모습에 항상 감동을 받습니다. 그의 차분한 성격과 진지한 태도가 무대에서도 잘 드러나서 그가 부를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져요. 김희재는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316.447표를 기록하며 6위에 오르며 그만의 매력과 음악적 감성을 많은 팬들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의 무대에서 또 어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그의 독특한 스타일과 음악적 깊이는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지평을 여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김희재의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높아질 것으로 보이며 팬들은 그가 선보일 새로운 음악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상위 순위에서 어떤 트로트 미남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그들의 이야기를 함께 알아보세요. 5위 노지훈 345.189표. 노지훈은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젊은 감각으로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킨 대표적인 아티스트입니다. 345.189표를 기록하며 5위에 오른 노지훈은 트로트 팬들에게 그의 신선한 매력과 끊임없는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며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스타일과 현대적인 요소를 완벽하게 결합해 모든 세대의 팬들에게 소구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항상 활기차고 기분 좋은 에너지를 선사합니다. 노지훈은 자신만의 스타일로 트로트의 경계를 확장시키며 기존의 트로트 이미지에 새로운 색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 음악을 더욱 젊고 신선하게 풀어내면서 트로트의 전통적인 요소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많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노지훈이 트로트 음악계에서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의 독특한 목소리와 무대 위에서의 에너지 넘치는 모습이 팬들을 매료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항상 활기차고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주며 그 매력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의 트로트는 그만의 청량하고 젊은 스타일로 다른 트로트 가수들과 차별화되는 매력을 가집니다. 또한 노지훈은 무대에서 항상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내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합니다. 그의 친근한 성격과 열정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으며 이는 그가 트로트 음악계에서 빠르게 자리 잡을 수 있었던 비결이기도 합니다. 노지훈의 팬들은 그의 목소리뿐만 아니라 그의 사람됨에 대해서도 많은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가 부르는 트로트 곡들은 감동적이면서도 에너지 넘치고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항상 새로운 즐거움을 찾습니다. 노지훈의 무대는 정말 에너지가 넘쳐요. 그의 목소리는 청량하고 젊은 느낌이라 계속 듣고 싶어요. 그의 트로트는 단순히 전통적인 음악이 아니라 정말 새롭고 신선한 느낌을 줘요. 무대에서 항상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네요. 노지훈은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밝은 성격으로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345.189표를 얻으며 5위에 오른 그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더욱 빛날 것입니다. 그의 활기찬 에너지와 독특한 음악적 색깔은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더욱 밝게 비추고 있습니다. 4위 정동원 342.123표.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 이미 트로트의 전설로 떠오른 미남으로 그가 부른 곡 하나하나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342.123표를 기록하며 4위에 오른 정동원은 귀엽고 순수한 이미지와 함께 뛰어난 노래 실력을 자랑합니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열정을 보여준 그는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으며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노래는 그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발음 덕분에 언제나 풍부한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경험을 선물합니다. 특히 그의 무대에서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자신감 넘치는 모습은 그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합니다. 정동원의 인기 비결은 그만의 순수한 이미지와 트로트에 대한 진심입니다. 그는 그 나이에 비해 어른스러운 감정 표현과 성숙한 노래 실력을 지니고 있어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대의 사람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무대에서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그들에게 감동적인 순간을 선사합니다. 정동원의 무대는 언제나 청춘의 에너지와 열정으로 가득 차 있으며 그가 부른 트로트 곡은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과 존경을 느끼게 합니다. 그의 노래는 팬들에게 힐링을 주며 그는 무대에서 언제나 최고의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정동원의 팬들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진심이 담긴 모습에 큰 감동을 받습니다. 그는 언제나 무대에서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며 그의 목소리에는 특별한 매력이 담겨 있어 팬들에게 더욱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정동원은 나이를 믿기지 않을 만큼 성숙한 목소리와 감정을 전달해요. 그의 노래는 진심이 느껴져서 정말 좋아요. 그의 무대는 항상 기대 이상이에요. 너무나도 감동적이고 그의 목소리에는 마법이 있는 것 같아요. 정동원은 342.123표를 얻어 4위에 올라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는 더 많은 무대에서 팬들과 함께 노래하며 트로트 음악의 미래를 이끌어 나갈 것입니다. 이제 트로트 미남 탑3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을까요? 이어지는 순위를 함께 확인해보세요. 3위 임영웅 413.743표. 국민가수 임영웅은 413.743표를 얻으며 트로트 미남 탑3에 올랐습니다. 그의 인기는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깊은 감동을 느낍니다. 임영웅은 감성적이고도 파워풀한 목소리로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소화하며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언제나 깊은 감동과 여운을 남기며 트로트의 현대적인 변화를 선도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2020년 TV 조선의 미스터트롯에서 우승하며 트로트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른 뒤 그는 예능과 음악방송을 가리지 않고 활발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그의 노래는 언제나 진정성이 느껴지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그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임영웅의 매력은 그의 독보적인 목소리와 함께 항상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에 있습니다. 그는 어떤 무대에서도 언제나 진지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이며 그가 부르는 곡마다 깊은 감정을 담아냅니다. 특히 그가 부른 허공, 이제 나만 믿어요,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등의 곡은 많은 사람들에게 큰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음악에 대한 새로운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임영웅의 노래에는 항상 진정성이 담겨 있어 그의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서 위로와 힘을 얻습니다. 또한 그의 순수한 이미지는 팬들로 하여금 그에게 더욱 끌리게 만들며 각종 방송과 공연에서 그가 보여주는 카리스마와 끊임없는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노래와 진정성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그에게 무한한 사랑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음악을 통해 삶의 희망과 위로를 얻고 있으며 항상 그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노래를 부를 때마다 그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것 같아요. 정말 따뜻하고 진솔한 가수입니다. 그의 노래는 듣는 사람 모두에게 힘을 주고 위로를 주는 힘이 있어요. 임영웅이 있어 트로트가 더욱 빛나고 있어요. 임영웅은 413.743표로 3위에 오르며 2025년 트로트 미남 탑10에서 그가 차지하는 특별한 자리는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을 것이며 그의 진솔한 모습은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제 탑 2위 트로트 미남들이 공개될 차례입니다. 과연 1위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계속해서 그들의 이야기와 함께 순위를 지켜보세요. 2위 장민호 453.621표. 장민호는 453.621표를 얻으며 트로트 미남 2위에 올라섰습니다. 그의 외모와 감미로운 목소리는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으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장민호는 미스터트롯에서 화려한 매력을 발산하며 전국적인 인기를 끌었고 그 이후로도 꾸준한 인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가장 큰 특징은 그가 노래를 부를 때마다 표현하는 깊은 감정입니다. 그는 각 노래에 자신의 진심을 담아내며 그 감정을 고스란히 팬들에게 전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럽고 감성적이며 노래 속에서 그의 따뜻한 성격이 그대로 묻어나옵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기 좋은 선율을 넘어서 마음을 울리는 힘이 있습니다. 장민호의 인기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과 더불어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여기는 그의 태도입니다. 그는 무대에서 항상 열정적으로 공연을 펼치며 팬들에게 사랑받는 이유를 몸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웃는 얼굴과 따뜻한 말투는 팬들에게 진정성과 신뢰를 주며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특히 장민호의 나랑 같이 걸을래, 사랑했잖아요 와 같은 곡들은 그가 전하는 감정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해주며 팬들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동적이고 마음을 울리는 가사와 함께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매번 공연에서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장민호는 그만큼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자신들의 영웅으로 생각하며 많은 애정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의 음악과 무대에서 느낄 수 있는 따뜻한 감정에 깊은 감동을 받으며 그의 여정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장민호의 노래는 언제나 감동적이고 그의 목소리는 마음을 따뜻하게 해줍니다. 그의 미소와 성격도 정말 매력적이에요. 장민호의 노래를 들으면 그 어떤 어려움도 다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의 음악은 정말 위로가 됩니다. 장민호는 453.621표로 2위에 올랐으며 그의 꾸준한 인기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며 트로트의 매력을 널리 알리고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2025년 트로트 미남의 1위가 공개됩니다. 누가 이 영광의 자리를 차지했을까요? 마지막 순위까지 함께 지켜보세요. 1위 김용빈 499.939표. 김용빈은 무려 499.999표를 얻으며 2025년 트로트 미남 1위에 올랐습니다. 그의 미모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 그리고 독특한 매력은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고 있으며 그가 트로트 음악에서 차지하는 위치는 그 어떤 가수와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독보적입니다.
김용빈은 그가 트로트 무대에 서는 순간마다 특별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그는 뛰어난 가창력뿐만 아니라 관객과의 소통 능력, 감정을 담아내는 능력에서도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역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부드럽고 섬세한 목소리는 팬들에게 큰 위로가 되며 그의 노래는 그 어떤 순간에도 감동을 선사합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트로트 음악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대중들에게 잊을 수 없는 감동을 주며 이를 통해 트로트라는 장르에 새로운 색깔을 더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깊이 있는 가사와 함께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으며 그만의 독특한 스타일로 사람들을 매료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곡인 Thank You는 미스터트롯 3결승에서의 감동적인 무대에서 큰 화제를 일으켰습니다. 이 곡은 김용빈이 트로트의 감동적인 요소를 섬세하게 표현하면서도 강렬한 감정을 전달하는 데 탁월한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결승 무대에서 그가 이 곡을 부를 때 많은 팬들이 눈물을 흘리며 감동을 느꼈습니다. 김용빈의 팬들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자신의 인생에서 꼭 필요한 존재로 여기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들에게 위로가 되고 힘이 되어주며 그들은 그를 응원하는 것에 자부심을 느낍니다. 김용빈의 목소리는 마치 따뜻한 햇살 같아요. 그가 부를 때마다 마음이 편안해지고 위로가 됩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언제나 진심을 느낄 수 있어요. 김용빈의 노래가 정말 사랑스럽고 그를 응원하게 됩니다. 김용빈은 499.939표로 1위에 올랐으며 그의 트로트에 대한 열정과 사랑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팬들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김용빈은 단순히 1위에 오른 것이 아니라 그의 음악과 매력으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진정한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것입니다. 2025년 트로트 미남 순위는 이렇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누가 여러분의 마음을 가장 사로잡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트로트 음악의 매력을 더욱 느끼며 앞으로도 이들 미남 가수들의 활약을 기대해 봅시다. 여러분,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 덕분에 더욱 열심히 콘텐츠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